유튜브 친구분들 반갑습니다. 개똥입니다. 네, 오늘의 먹방은요, 아이스 에그타르트랑요 마카롱 준비했습니다. 잘 먹을게요. 미니 마카롱. 매운 거 먹고 달달한 거 먹어야 돼. 와, 초코맛이에요. 와, 쫀득함은 덜한데 진짜 맛있다. 큰 거. 와, 이거 진짜 쫀득쫀득해요. 아껴 먹어야지. 에그타르트. 동생이는 요새 일이 너무 잘 풀려서 요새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동생도 예전에는 부담감이 컸대요. 왜냐면 이제 저희 집 돕고, 이제 물론 이제 방송을 하지만은, 약간 사람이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집도 사고, 이제 나갈 돈도 이렇게 막 점점 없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좀 일에 있어서도 모두 되게 좀 마음의 짐을 좀 덜한다고 하더라고요. 어제 같이 이야기했거든요. 아이스 에그타르트예요. 꿀도 있어, 꿀. 쫀득쫀득한 거. 맛있어. 마카롱 너무 달아요? 마카롱 진짜 맛있는데. 난 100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마카롱은.
하나 더 먹었지? 이거 마카롱 어디 거냐면요, 아메리칸 존슨 거기서 시켰어요. 네. 생각보다 쫀득쫀득하다. 아니요, 수입은 서로 같이 합니다. 네. 왜냐면은 수입 가지고 그렇게 싸우지도 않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거 방송 수입도 수입이지만은 따로 버는 수입이 훨씬 많이 벌 때도 많아가지고 수입 가지고 싸우진 않아요. 응. 방송은 명예도 있고요. 그냥 앞으로의 진짜 여러분들이랑 그냥 즐기면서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편안하게. 배달의 민족은 VIP여가지고 VIP 카드 있습니다. 저 나 혼자 산다 진짜 좋아해요. 그거 보면서 밥 먹을 때가 가장 행복해요. 아, 진짜요? 네, 저는 그래서 부동산에서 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동생 걸로 해서 그 집을 샀거든요. 그래서 부동산에서도 와, 진짜 대단하시다고. 응? 원래 돈 문제에 있어서는 형제도 그럴 수도 있는데 하면서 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건 없어요. 네, 매매로. 저는 그런 건 없어요. 이러면서. 여동생은 근데 좀 그렇긴 해요. 왜냐면은 여동생은 따로 하는 게, 여동생은 씀씀이가 좀 커. 남동생이랑 나랑은 필요한 데만 쓰거든요, 보통. 내 여동생은 씀씀이가 가서 같이 안 모아요. 제외시켰어요. 네. <clears throat> 근데 여동생도 아버지한테 용돈 진짜 매일 드리고, 그리고 적금 넣어놓고 해요. 네.
맞죠? 나 혼자 산다 재밌죠? 캐릭터가 다 진짜 캐릭터가 여러분들 진짜 중요해요. 진짜. 남자는 원래 쓸데없는데 돈을 안 쓴대요. 아니에요. 제 친구들도 돈을 모은 친구들이 없어요. 네, 그거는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사람마다. 네. 타르트가 마지막 계란맛 나면서 쫀득쫀득하면서 마지막 사과맛 나요. 그냥 맛있죠? 이거 수정이 오랜만인데 반가워. 저는 일에 있어서는 약간 남자다우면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니까 이제 귀여운, 항상, 응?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지만 또 밖에서는 남자답습니다. 그냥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예. 핸드폰 보지 마십시오. 네, 밥 먹을게요. 네. 핑크색. 개떡님 미안한데요. 먹방 꼭 해주세요. 제발요. 자주 좀 해주시라고. 아이고. 하루에 한 번씩은 못하지만 이틀에 한 번씩은 할게요. 큰 게 확실히 맛있다. 적은 거는 그냥 맛이 쫀득하지가 않다. 그래도 허벅지 싸움은 개떡님이 더 잘한대요. 아, 동생 저한테 팔씨름도 지고 발씨름도 질 것 같은데 진짜로. 응? 진짜 팔씨름 제가 이길 수 있어요. 진짜로. 근데 저번에 방송에서 이겼는데 동생이 봐준 거로 생각하시더라고 사람들이. 응, 굉장히 쫀득쫀득해.
이거 누가 먹었습니까, 여러분들? 응? 누가 먹었지? 응? 어머? 저 랜선 라이프 나왔으면 좋겠어요. 랜선 라이프 나오면은 하루 대끼 그런 것도 영상도 나오고 도전 먹방도 어떻게 하는지 나오고 우리 삼남매의 또 일상을 보여줄 수가 있죠. 재밌긴 한데. 잘 먹었습니다. 녹화 끝!